사하구 장림동에 위치합니다. 대지 모양입니다. 동쪽 방향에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대형차 진입이 가능하고요. 대지 면적은 72.6평이고 건물 면적은 73.5평으로 2층 건물입니다. 건물 사용 승인일은 1987년 10월이지만 2015년도에 올수리를 하셨습니다. 남쪽 방향에서 본 모습입니다. 주위에는 주로 아파트와 빌라가 많이 혼재하고 있습니다. 이 건물의 용도지역은 제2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건폐율은 60%입니다. 1층 현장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가 본건물 1층 마당입니다. 마당의 바닥은 탄성 고무매트가 깔려 있습니다. 바로 옆에 어린이용 미끄럼틀이 있고요. 어린이집 1층 외부 모습입니다. 본 건물의 용도는 교육, 연구 및 복지시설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1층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 좌우측에 신발장이 있고요. 중문을 열고 들어서면은 거실 겸 복도가 있고 좌측에 큰 아이들 방인 공용반이 있습니다. 초등학교 가기 전에 보육을 받는 공용반 아이들은 6살에서 7살 아이들이 있는 반입니다. 그 옆에 다람쥐 반이 있습니다. 다람쥐 반은 방이 큽니다. 거실 중간에 있고 4살에서 5살 아이들이 있는 방입니다. 본체 건물은 벽돌 구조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1층 공용 화장실입니다. 어린이들 눈높이에 맞춰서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소변기와 좌변기 모두 어린이용입니다. 1층 구조는 방 4칸, 거실, 놀이방, 그리고 화장실 및 원장님 집무실이 있습니다.
여기는 놀이시설 방입니다. 맞은편에 비상구가 있고 미끄럼틀도 있고 그네도 있습니다. 본 건물 난방은 도시가스 개별 난방입니다. 여기는 기린반입니다. 본 건물 1층 전용 면적은 42.6평입니다. 용도는 교육, 연구 및 복지시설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토끼반입니다. 토끼반은 제일 나이 어린 아이들이 있는 방입니다. 2층 전용 면적은 31평으로 교육, 연구 및 복지시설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여기 복도를 지나면 원장님의 집무실이 있습니다. 1, 2층 건물 구조는 벽돌 구조입니다. 여기가 원장님 집무실입니다. 여기는 탕비실입니다. 각 어린이 방마다 CCTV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원장님 집무실에서 각 방마다 어린이 상태를 볼 수가 있죠. 바로 여기 모니터에 어린이들 상태가 전부 다 나옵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2층으로 올라가는 나무 계단입니다. 비를 맞지 않도록 지붕도 있습니다. 여기가 2층 작은 문입니다. 맨 오른쪽 방은 어린이용 각종 교구들이 보관된 방입니다. 어린이 교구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기 어린이집 정원수는 49명입니다.
1, 2층 모두 난방은 도시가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2층 열매반입니다. 트램폴린 위에서 팡팡 뛰어놀 수 있습니다. 트램폴린은 탄력성이 좋아서 어린이들이 뛰어놀기가 상당히 좋은 곳입니다. 방도 상당히 큽니다. 다시 나가서 2층 제일 큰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2층 제일 큰 방입니다. 방 창문은 남쪽과 동쪽에 창문이 있어서 상당히 밝습니다. 건물 방향은 남동향입니다. 여기 손 씻는 곳이 있고요. 어린이용 교구들이 상당히 많이 보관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푹신한 매트가 깔려 있습니다. 각종 장난감도 많고요. 교구가 많습니다. 이 방에서는 시청각 교육도 합니다. 다시 나가서 부엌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복도를 지나서 창고가 있고요. 창고 옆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여기가 2층 화장실입니다. 어린이용 화장실입니다. 바닥은 물빠짐이 좋은 고무 매트가 깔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2층의 주방입니다. 어린이들 식사를 준비하는 곳이죠. 싱크대는 기역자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2층 다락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2층 다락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다락에도 각종 교구가 많이 있습니다. 2층 다락방은 창고방으로 사용하고 있죠. 본 건물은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2분 거리, 지하철 신장림역에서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면 오른쪽 밑에 구독 글자 눌러주시고 왼쪽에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매물 영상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물건 설명을 해드립니다. 매매 물건지 주소는 부산시 사하구 장림동에 위치합니다. 대지 면적은 72.6평이고 건물 면적은 73.5평입니다. 2층 건물입니다. 용도지역은 제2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건폐율은 60%입니다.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2분 거리, 지하철 신장림역에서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난방은 도시가스를 사용합니다. 건물의 용도는 교육, 연구 및 복지시설입니다. 건물 사용 승인일은 1987년 10월인데 최근에 수리를 했습니다. 건물 구조는 벽돌 구조 및 경량철골조입니다. 매매 가격은 5억 5천만 원에 싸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까지 부산시 사하구 장림동에 위치한 어린이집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